어차피 그 기만은 그냥 막 들어가는 거죠. 한번 들어와 보시죠. 나 궁금해. 이동 속도가 지금 전에보다 더 많이 늘었다고 하거든요. 제가 얼마 전에 팔백십인 상태의 영상을 찍었는데 그걸 찍은 지 며칠 뒤에 팔백사십을 찍었대요. 이동 속도예요, 이동 속도. 그래가지고 궁금해서 좀 보여달라고 불렀습니다. <laughs> 자, 이분인데 우선 대강타를 먼저 보여주세요. 대강타를 보여주시고 기만 속도가 어느 정도인지. 네, 진짜 궁금하거든요. 팔백사십. 지금 마을에서부터 이동 속도가 남달라. <laughs> 여기까지 가는 속도가 차원이 달라. 저항도 지금 칠육칠육칠육 칠공을 맞췄고 이동속도 잠깐 보였는데 마우스 움직이는 속도가 남달라. 자, 대강탈 그냥 대충 하나만 보여주기 위해서 지금 도시는 거예요. 자, 벙커고 재생이 현재 삼천이백, 삼천사백 막 그러네요. 자, 지금 여기에서 이제 아이템을 보고 나서 이거 이동기 쓰는 거 아니에요. <laughs> 나오는 속도. 자, 대강탈 한 바퀴가 이렇게 끝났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게 기만을 도는 속도거든요. 기만이 정말 빨라요. <laughs> 여러분들 뭐 강타 도실 때 속도만 빠른 걸 알고 계시잖아요. 그걸 지금 보여달라고 제가 초빙을 해가지고 보여주시는 거예요. <laughs> 왜 지금 잠깐 한번 클릭하면 그냥 문 앞이야. 카드 묶음 제외하고는 상자를 열지 않아요. 어, 들었는데 카드 묶음은 그래도 욕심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자, 지금 미끼 토템으로 일부러 어그로를 저렇게 끌어요. 그래서 하나도 안 맞고 깹니다. 자, 보이시죠? 기만을 쓰는 이유가 이겁니다. 이분이 이렇게 해가지고 카드 묶음을 모으거든요. 카드 묶음을 모으시는데 창고에 카드 묶음 보여요? 지금 이만 오천 장 있어, 저게도. <laughs> 이게 왜 이만 오천 장이냐면 마피 두 개를 사다 보니까 이제 더 이상 귀찮아가지고 그냥 모아두고 있대요. 자, 어쨌건 이렇게 초빙해가지고 영상을 한번 해봤고, 시청자분이시거든요. 그리고 이제 제 속도를 보시죠. 저거를 좀 감명 깊게 봐가지고 제가 기만기약만 돌기 위해서 이렇게 빌드를 세팅했어요. 이제 숲회형을 해가지고 저는 좀 공격하는 빌드로 만들었어요. 자, 속도 보이시나요? 마피 없습니다. 이동속도 느립니다. 제가 좀 바닥에서 일어나기 싫어가지고 이미 저분은 다 깼었을 거야, 이 정도에. 아, 이건 못 참지.
자, 지금 이 시간 동안 기만계약 저분은 세 바퀴 이상 돌았을 거야. <laughs> 자, 그럼 오늘은 이렇게 강탈 고인물들은 어떤 속도로 돌까 그걸 한번 영상을 찍어봤고, 이거는 헤인켈님이라고 시청자분 중에 한 분이고 허락을 구하고 찍어봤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투바.